반갑습니다. 삼천삼백 제 중일 과정이고 우리는 백사십삼 페이지에 감각동사 플러스 형용사예요. 자, 감각. 사람의 감각은 몇 가지가 있어요? 다섯 가지가 있죠. 오감. 그 다섯 가지를 쓰고 그 뒤에 형용사를 쓴다. 이, 근데 이게 어떤 구조냐면 어, 주어가 있고요. 그죠? 그래서 감각동사가 오는 거예요. 감각동사가 오고 이 뒷자리가 주격 보어 자리예요. 즉 누구를 설명해? 주어를 설명하는 말이에요. 이때 뭐를 써라? 형용사를 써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나중에 배우게 되는데 이거는 이형식 문장이에요. 자, 감각동사 볼까요? Feel, 느끼다 이렇게 하면 돼요. 이거를 의지가 없게 해석해야 돼요. 무의지. 무의지 감각동사입니다. 무의지 동사요. 느끼다 이러면 안 되고 능동적인 거잖아. 약간 수동적인 거예요. 느껴지다, 기분이 들다, 보다 아닙니다. 보이다, 듣다 아니요. 들리다요. 냄새 맡다 아닙니다. 냄새가 나다. Taste. 어떤 맛이 나다 이렇습니다. I feel happy. 나는 행복한 기분이 들어. You look nice. 너 좋아 보여? It sounds great. 좋게 들려. The flower smells sweet. 어, 꽃이 달콤한 냄새가 나. This meat tastes good. 이 고기가 좋은 맛이 나. 이렇습니다. 그 감각동사는 상태이기 때문에 부사를 쓰면 안 돼요. I feel happily. 나는 행복하게 느껴져. 마치 우리나라 말로 부사처럼 해석이 돼서 부사를 쓰는 경우가 있는데 이러면 안 돼요. 주어를 설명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happy 이렇게 보어 자리에 형용사를 쓰셔야 돼요. 자, 이번 보시면 you look angry. 화나 보여. It sounds terrible. 끔찍하게 들려. This sweater feels soft. 이 스웨터가 부드럽게 느껴져. The rose smells sweet. 장미가 달콤한 냄새가 나. His song sound wonder 아니고요. Wonderful이다. Wonder 이건 명사예요. 놀라움이고요. 이게 놀라운이죠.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놀랍게 들렸어. 이렇게 되죠. 자, 오엑스 가볼까요? He felt happy. 그냥 행복하게 느꼈다. It sounds strange. 맞죠? 이상한 소리가 나. 그건 이상하게 들려. The food smells bad. 어, 나쁜 냄새가 났어. His voice sound gentle. 부드러운. 이거 맞아요. Gentle. 부드러운. You look wonderful. 그죠? 엘와이 빼야 됩니다. 너는 멋져 보여. 써. 어젯밤. 이렇게 쓰는 거야. 오케이. 여기까지. 바이바이.